배우리로다. 아멘. 우리는 반드시 우리에게 어려움이 오고 위기가 왔을 때 우리의 마음에 항상 먼저 결정을 해야 합니다. 나는 여호와께 피할 것이다. 여호와가 나의 피난처시다. 여호와만이 나의 위로자가 되시고 여호와만이 나의 이 모든 환난에서 나를 보호하실 자이시다. 그래서 나는 여호와께 피할 것이다. 이렇게 항상 마음속에 결정을 두고 계셔야 됩니다. 한 번씩 해변에 나가서 보면 그 태풍이 오거나 혹시라도 쓰나미와 같은 이런 큰 이제 파도가 일어났을 때 어디 어디로 대피하시오라고 그런 문구들을 봅니다. 그런 것들을 평소에 마음에 잘 보고 있으면 어려움이 왔을 때 그리로 피하면 되겠구나 이렇게 하지요. 또 건물에 들어가면 반드시 비상구, 탈출구 이런 게 있습니다. 유 목사님은 지금도 습관상 어렸을 때 불을 한번 크게 겪고 나시고 난 이후에는 불을 만나면 이제 그 어려움을 아니까 자기도 모르게 그 호텔이나 이런 데 들어가면 어디로 피하면 되는가 이런 피난구 이런 걸 다 확인하신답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항상 결정하고 계셔야 돼요. 나에게 어려움이 오면, 억울한 일 오면, 호소할 일이 오면 정말 우리는 항상 어디로 피할 것인가? 여호와께 나는 피할 것이다. 그렇게 내 마음속에 딱 결정을 하셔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런 결정이 없이 있다 보면 특히 신자들조차도 마음에 그걸 결정하지 않고 있으면 엉뚱한 데로 피하기가 일수입니다. 원래대로 내가 행하던 체질대로 그렇게 해버리면 친한 사람에게 피하고 좀 능력 있는 사람에게 피하고 나를 좀 이해해 줄 수 있는 사람에게 피하고 그도 저도 아니면 그냥 잠수를 타버립니다. 그런 인생 돼서는 사실상 우리의 인생에 터가 닦이질 않죠. 오늘 여기 말씀에 보면 3절에 보니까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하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인생 속에 의인이 닦아야 될 터가 뭐겠습니까? 여호와께 항상 피하는 믿음의 터요, 정말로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시는 그런 은혜의 터에 우리가 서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악인들은 우리로 하여금 그것이 말도 안 되는 짓거리다 이렇게 우리를 조롱하고 우리를 흔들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 말씀에 보면 1절에 너희가 내 영혼에게 새같이 네 산으로 도망하라 함은 어찌함인가. 우리가 원래 도망다니던 산이 있습니다. 돈 밑으로, 권력 밑으로, 또 세상의 여러 가지 우리에게 안식을 줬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향락 문화 밑으로 그렇게 우리도 모르게 그 산으로 도망을 가버립니다.
우리에게 지금 우리가 새처럼 쫓길 때 새들은 산속으로 숨어버리죠. 그런 것처럼 너희가 그렇게 숨어버리라는 것입니다. 어찌하여 여호와께 피하냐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우리에게 그렇게 조롱을 하고 악인들은 그게 말도 안 되는 짓거리라고 하면서 그들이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활시위를 활을 당기고 거기다 시위를 올려놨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화살을 올려놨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화살은 당시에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그리고 은밀하게 사람을 죽이는 거죠. 어두운 데 숨어서. 여기 3절에 보니까 어두운 데 숨어서 마음이 바른 자를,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사람, 믿음의 사람을 이렇게 공격하려고 지금도 악인들은 어두운 데서 흑암에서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뒤에서 그렇게 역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단이 하는 짓이 딱 이렇죠. 그래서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사실은 하나님께 피할 중심을 갖고 있지 않으면 황망한 중에 당하는 것입니다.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일을 겪을 때마다 그래서 우리의 중심 속에 항상 기억해야 됩니다. 나는 여호와께 피할 것이다. 여호와께 의뢰할 것이다. 하나님이 응답하실 것이다. 하나님이 나의 피난처시다. 이걸 중심의 마음에 항상 담고 있어야 됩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가르치셔야 됩니다. 네 인생 살아가는 동안에 이런 어려움들이 있을 것이다. 세상에 악한 자들 많고 세상에 틀림없이 분명히 사단이 활동하고 있고 너는 연약하기 때문에, 그리고 너의 지혜와 너의 계산으로는 절대 답이 나오지 않는 문제들이 끊임없이 올 것이다. 그때마다 너는 어떻게 하겠냐? 여호와께 피해라. 하나님 앞에 정말로 네 인생의 피난처를 삼아서 그리로 피해야 된다. 아이들에게 가르쳐야 됩니다. 반드시 우리 자녀들이 여호와께 피할 중심만 회복한다면, 간단한 말처럼 보이지만 이것이 다입니다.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 앞에 엎드릴 수 있다. 자신의 억울함을 가지고 술을 먹거나 아니면 그 스트레스로 인해서 세상적인 방법으로 그 스트레스를 풀려고 그렇게 하기 시작하면 불신자와 똑같이 망하는 것입니다. 당장은 스트레스가 극심하고 당장은 미칠 것 같고 힘들지만 마음속에 여호와께 피할 것이다, 이 생각을 먼저 갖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얘기가 달라집니다. 저는 우리 성도들이 정말로 하나님께 피하는, 사람 앞에 말을 하기 시작하면 사단이 그때부터는 더 역사합니다. 그 사람이 어느 날 돌아서서 똑같이 또 나를 공격하는 사람으로 돌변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바라보기를 원하십니다. 악인들은 반드시 활동하고 있고 사단은 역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호와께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여호와는 어디에 계십니까? 성전에 계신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4절에 보니까 그의 성전에 계시고 그가 계시는 성전이 어딥니까? 물론 이곳도 성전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성전은 어디에 계십니까? 바로 믿음의 사람, 지금 이 시대에는 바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여긴 영접한 하나님의 자녀, 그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진실로 여호와께 피할 때 우리가 여호와의 성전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어디에 계신다고요? 성전에 계십니다. 반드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께 우리의 중심을 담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우리 자신이 여호와의 성전으로 능력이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시작이 그때부터인 줄로 믿습니다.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으며 그의 눈이 인생을 통촉하시고 그의 안목이 그를 감찰하시도다 그랬습니다. 하늘 보좌 저 높은 곳에 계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거기서 모든 것을 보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통촉하시고 감찰하신다 그랬습니다. 통촉과 감찰은 똑같은 말입니다. 어원이 같아요. 무슨 뜻이죠? 깊은 그 본질을 꿰뚫어 보신다는 것입니다. 이들이 지금 하는 말이 무슨 뜻으로 말하는 것인지, 그 동기가 뭔지, 그들이 무슨 계획을 갖고 그런 말을 하고 그렇게 하고 있는지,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감찰해서 보시고 그걸 통촉하신다는 것입니다. 반드시 우리의 중심 속에 그래서 하나님을 향하여 피하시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올바른 중심을 회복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사람들의 눈에는 안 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두운 데서 사단이 쏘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그들에게 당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여호와께 피하면 하나님은 그걸 미리 아시고 그 모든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특히 여기 말씀에 보면 의인과 악인을 다 함께 보고 계십니다. 5절에 보니까 여호와는 의인을 감찰하시고 악인과 폭력을 좋아하는 자를 마음에 미워하시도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자, 우리는 그들을 무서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악인들의 그 하는 짓과 그들의 폭력을 우리는 무서워할 이유가 없고 두려워할 이유가 없습니다. 왜입니까? 하나님이 그들을 미워하시기 때문입니다. 진심으로 그 마음으로 하나님이 미워하고 계십니다. 그들의 멸망은 시간 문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히려 그들을 긍휼히 여기고 정말로 그들을 위하여 기도할 수 있을 만큼 우리가 여호와께 피하여서 정말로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시고 그들의 인생이 무너지는 것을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께 피하지 않으면 어느 날 그들이 망하는 것도 확인하지 못하고 하나님 주시는 지혜와 그 평안과 안식, 그 하나님의 보호 하나도 맛보지 못한 채 우리 자신도 세상이 망할 때 롯처럼 그렇게 황당한 일들을 겪고 어려움을 겪다가 간신히 구원받는 그런 신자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여호와께 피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호와께서 하시는 일이 무엇입니까? 의인을 감찰하고 분명히 말씀해 보니까 여호와께서는 6절에 악인에게 그물을 던지시리니, 악인들을 미워하시기 때문에 그물을 던지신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 그물이란 말은 예전에 어렸을 때 이런 농담을 했어요. 일본에서 제일 뚱뚱한 사람 이름이 뭔지 아냐? 일본에서 제일 날씬한 사람의 이름이 뭔지 아냐? 여러분 혹시 일본에서 제일 날씬한 사람 이름 뭔지 아세요? 빗사이로 막갑니다. 빗사이로 막가. 들은 기억 나시죠? 비 사이로 막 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날씬하겠습니까? 비 사이로 막 가. 반대로 제일 뚱뚱한 사람 이름이 혹시 기억나세요? 온비 다마자. 오는 비를 싹 다 맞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비를 절대 피할 수가 없어요. 여기서 이 그물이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이 비를 하늘에서 내리신 것 같이 이 그물을 던지시는데 하나님의 이 진노를 막을 자, 피할 자가 없다는 것입니다. 한 사람도 빠짐없이 악인과 그 폭력을 하나님은 미워하셔서 반드시 그물을 던진 것 같이 이걸 피할 물고기가 없는 것처럼 반드시 하나님이 그렇게 비를 쏟아붓는 것처럼 그물을 던지셔서 그에게 어떻게 합니까? 어떤 그물입니까? 불과 유황의 그물입니다. 하늘로부터 쏟아져 내려오는 불과 유황의 이 그물이, 이 태우는 바람이 그들의 잔에 소득이 되리로다 그랬습니다. 그들의 잔에 담길 수 있는 것은 결국은 재물이 담기는 것처럼 보이고 그들의 권력이 담기는 것처럼 보이고 그들의 도모가 그들의 계획하는 것들이 대단한 것들이 이 잔에 담기는 것처럼 보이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것이 오히려 그들을 태우고 그들에게 멸망을 주고 그들을 태우는 바람으로 그렇게 그 잔에 담길 뿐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7절에는 여호와는 의로우사 의로운 일을 좋아하시나니 정직한 자는 그의 얼굴을 배우리다. 하나님이 그를 찾아가시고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셔서 얼굴과 얼굴을 맞대어 보는 것처럼 의인들을 하나님이 좋아하셔서 그들을 웃는 낯으로 뵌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속에 들어갈 때에는 이런 은혜를 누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우리의 마음의 결론으로 딱 가지셔야 됩니다. 사람에게 피하지 않겠다.
이제부터는 내 일생 어떤 일이 있어도 사람에게 피하지 않겠다. 나는 내 인생 여호와께 피할 것이다. 여호와께 피하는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중심을 하나님께 향하여 집중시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이 역사하실 때까지 피하고 있다가 거기서 안전히 숨어 있다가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정말로 하늘에서 그물이 온 비가 쏟아지는 것처럼 그렇게 악인들을 하나님이 심판을 끝내시고 난 이후에 그때 조용히 그 발걸음이 나오면 끝나는 것입니다. 근데 사람들은 대부분 그렇게 안 하죠. 먼저 내가 튀어나와서 또는 사람에게 피해서 그들에게 이러쿵저러쿵 우리의 어려움들을 말하고 저 사람들의 악함을 우리가 이러쿵저러쿵 보통 말을 하죠. 그렇게 되어지면 사실상 이제 하나님은 역사하실 일이 없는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께 피하지 않았기 때문에요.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손을 내밀고 하나님께 피하기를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그래야 사람들이 내가 누구인 줄 알리라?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만물의 모든 것에 절대 주권자요 통치자이심을, 하나님이 악인들을 미워하셔서 지금도 의인들을 보호하시고 악인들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심을 하나님은 선명하게 보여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선명하게 정직하게 하나님께 피하는 자가 하나도 없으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것을 하나님은 보여줄 길이 없으십니다. 그래서 단 한 사람이라도 믿음의 사람, 정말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 그 사람이 일어났을 때 세상이 틀렸음을, 저들이 악인이고 이 사람이 의인임을 하나님은 선명하게 보이시는 것입니다. 렘넌트 7명의 인생 여정이 딱 그랬습니다. 어떤 경우에도 우리의 중심 속에 오늘 이 새벽에 딱 기도하십시오. 결단하십시오. 나는 여호와께 피할 것이다. 내 자녀도 여호와께 피하도록 가르칠 것이다. 이번 명절에 자녀들 오시거든 마음에 시편 11편 이 첫 절을 자녀에게 전달하십시오. 너는 네 인생에 어려움이 오거든, 위기가 오거든 그때 정신을 바짝 차리고 여호와께 피할 것이다. 마음에 결단을 하기를 결단하라고 그렇게 전달만 하셔도 됩니다. 어려움이 오면 정말 정신을 잃어버립니다. 멀쩡한 사람도 당황해버립니다. 그래서 마음에 딱 정하라고 하십시오. 너는 그때 어떻게 할 것이냐? 그때 여호와께 피할 것이다. 우리 자신부터 오늘 이 새벽에 그 은혜가 임하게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고 여호와께서 우리의 방패와 산성이 되심으로, 여호와가 나의 목자가 되심으로 어떤 위기와 환난이 있을지라도 여호와가 나의 피난처시요 나의 보호자가 되시오니 우리는 그 안에서 평안을 누리며 하나님이 주시는 보호 속에서 오히려 만족하며 감사를 드릴 수 있는 그런 인생 여정의 축복을 누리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후대들이 여호와께 피하는 이 축복된 비밀 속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기를 원합니다. 부모된 우리가 먼저 그 은혜 속에 들어가게 하시고 먼저 하나님 앞에 이 축복을 누림으로 이제 처음 예수를 믿는 자, 또 흔들리고 있는 많은 연약한 성도들, 그들 앞에 여호와께 피하라고 증인으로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축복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자들로 하나님 저희들이 특별히 오늘 하루 종일 하나님 앞에 우리 중심을 다하여서 예배하며 더욱 은혜를 누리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증인으로 서기를 소원합니다. 주께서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진심으로 다윗처럼 어떤 환난과 위기가 올지라도 악인들의 그 악한 횡포 앞에서도 오직 여호와께 피하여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을 보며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찬양하며 이러한 믿음의 작품들을 남길 하나님의 사람들 머리 위에 이제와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